뭐야, 야, 날씨가 따뜻하긴 하다. 세차를 다. 시간 없으니까 잘라야 돼. 이거 들고 있으면 되겠네. 여기 종이 박스 있네 여기. 문손잡, 문손잡이는 내가 일 끝나고 와서 달아줄 테니까 이제 씻어. 그래서 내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내가 자른 거야. 시간만 있었으면은 내가 빨리 일하는 놈이 문을 반대로 달아놨어. 이 이런 이 집주인 여자 여자 이 멍청한 남편이 이거 달아놓은 거 같은데. 집인가? 아, 여기구나. 두 번째 보일러요?
예, 예,
예, 두 번째 보일러가 물이 계속 없어진다고? 한 사람 자기 집 들어오는 거 싫다고?
예,
어, 그런 경우 많지. 네. 배관 올라오는 쪽이 이 층에 어느 방이죠? 네.
예? 안방이요.
그래서 일 층에서 분배, 저 일 층 보일러에서 일로 배관이 올라온 거 보면, 그러니까 일단 검사해보고 이제 여기에 문제 있으면 여기서 파고.
응.
십만 원이고요. 네. 내가 도저히 원인을 못 찾으면 돈 안 받고, 네, 찾으면 그 돈을 받는다고.
예.
네.
몇 층?
네, 맥심 거 사오시고 물은 조금만 다, 물은 조금만 주세요. 일회용. 예, 빨간색 아니고 블랙도 아니고. 좁아가지고, 아, 좁아서 힘들다. 알아서 다 해결해 주, 해결해 줄 테니까 걱정 마시라고. 예.
그러면 안 되지.
음, 확실히 세네. 음.
그 이제
나와보세요.
열받아 못 살고.
나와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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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이시네. 아.
거기가 새는 거예요?
예. 음.
다른 데는
열었다 잠갔다 하지 마세요. 예? 이거 그러면 망가지는 거야. 예? 알았죠? 그래서 가스비가 뭐 절약되고 그런 거 없어. 예? 이 꼴랑 이거 두, 이거 분배기 손대지 말라고. 예?
아 이걸 안 하고.
아니 상관없다고요. 예? 어디가 재놨구만. 아, 참, 참. 참. 물을 조금 한 삼분의 이만 해야 되는데. 다 됐나? 다 됐어. 끝. 됐어. 조용하네. 음, 음, 아주 좋아. 음, 이제 새는 데 없네.
돼지 감자 좀 먹으라고. 텔레비에서 나오는 장내에서 나온.
아, 엄청 어렵네. 들어가 에어 빼기가 좀 쉽지 않아요. 네. 예? 이거 만져봐야 소용없어요. 일찍 고장나요. 네. 뜨거워. 오, 뜨거워요. 됐어. 끝.
사장님 하고 있으니까 혹시 시간 되시면 중화동 가시라고. 예. 아, 여기구나. 음. 여기서 셀 수가 있어요. 네, 이렇게 해놓으면 네. 온수 배관이 맞네. 예, 맞아요. 예, 이제 잠그셔도 돼요. 예. 저 온, 온수 배관에서 주로 물이 잘 새요. 동파이프가. 아, 동파이프든 뭐 지금 열 화상 카메라로 보니까 저 위에서 지금 물이 계속 나오네. 예? 이 지금 지금 연결 이 연결 부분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저 위쪽에서. 네, 지금 딴 데서 셀 가능성이 높아요. 지금 보니까 그런 건 없어요. 그런 건 별로 신뢰할 만한 방법이 아니죠. 이거 뭐 수리를 했다고 하는데도 또 새네. 예, 보니까. 네. 아, 여기서도 새네. 수리한 데서 새. 네. 여기 새잖아요. 봐봐요. 여기 여기 새죠? 뭐 동링직을 썼으니 당연히 물이 새지. 음. 만지면 안 돼요. 지금 여기 지금 앵글 밸브가 지금 새는 거예요. 지금 좀 더 높일 걸 그랬네. 아. 아까 샜던 거. 자, 네, 됐죠?
어, 예. 네.
자, 이렇게 해야 스트레스. 물통에 물이 하나도 없는데. 아, 참나. 아, 이제 나오네. 여기 새잖아. 아, 자, 이게 새, 새, 뭐, 나오죠? 이게, 이게 난방에서 새는 거예요. 하는 거 아니에요. 자, 내가 봤을 때는 두 군데서 서로 다른 라인에서 새기가 힘 계속 나오는 이유가 저, 저기서 새기 때문에 자꾸 여기 물이 차는 거예요. 네. 어쩔 수 없이. 엄청 많이 새는데. 아, 진짜 새는 건 여기였는데. 아, 참. 좁아서 이거 수리가 안 되는데. 아. 저 방안까지 파가지고 어, 연결을 해줘, 해줘야 될 거. 이거 그냥 이렇게 하수구로 흘러가게 해놓고 계속 물 보충을 하세요. 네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사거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